오늘은 가을이 시작된다는 입추입니다. 여전히 무더위가 맹위를 떨치고 있지만 농촌 들녘은 물론 도심에도 여름은 조금씩 가을의 자리를 내주고 있습니다. 장영 기자입니다.
뙤약볕을 머금은 낙동강이 시원한 강바람을 뿜어냅니다. 태양을 닮은 해바라기는 키자랑하듯 하늘을 향해 쑥쑥 자랍니다. 가을꽃 코스모스도 강바람에 군무를 선보입니다. 잠자리와 풀벌레는 여름의 끝자락에서 가을을 즐기는 듯합니다. 낙동강변은 여름꽃과 가을꽃이 어우러져 꽃 대궐을 이뤘습니다.
낙동강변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봄부터 가을까지 꽃을 심어서 지역 주민들이 보고 즐기고 휴식할 수 있는 공간으로 가꾸고 있습니다.
농촌 들녘은 나달이 연근 벼가 고개를 숙이기 시작했습니다. 열흘쯤 지나고 선선한 바람이 불면 농부에게 추수의 기쁨을 선물해줍니다. 여름 내 볕을 잔뜩 머금은 단감은 굵기가 주먹만해졌습니다. 적당한 일조량과 강수량으로 올 가을은 논밭 모두 풍년입니다. 입춘날 옷가게는 가을 옷들이 자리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도심에서 가장 먼저 계절을 느낄 수 있는 곳은 역시 옷가게입니다.
팔월부터 여름 옷들이 지금 season off 들어갔고요. 지금 이제 가을 옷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손님들이 조금 이제 보고 계세요.
창원 기상대는 다음 주 십오일부터 한낮 기온은 삼십 도 아래로, 열대야 기준인 밤 최저 기온 역시 이십오 도 아래로 떨어져 더위가 한풀 꺾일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가을 기운이 무더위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다음 주 후반부터는 일교차가 커지면서 아침 저녁에는 가을바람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